안녕하세요. 써니즈 오디오 채널입니다. 꽉 끼는 옷을 입은 것도 아니고 창문 하나 없는 공간에 갇힌 것도 아닌데 왠지 답답함을 느끼는 날이 있습니다. 도대체 왜 답답한 걸까? 어쩌면 지금 우리는 가면을 쓰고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잘 해야 한다는 가면, 착해야 한다는 가면, 모범생이어야 한다는 가면, 좋은 부모, 자식이어야 한다는 가면. 누구나 가면을 쓰고 살아가지만 여러 겹의 가면들을 홀라당 다 벗어놓고 민낯으로 바람을 느끼고 햇살을 느낀 것이 언제인지 기억조차 나지 않고 가면은 어떻게 벗는 건지도 잊어버렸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이 가면에 대한 내용입니다. 읽어볼게요. 어설픔, 이기웅. 출판사는 위즈덤 하우스입니다. 의상을 벗고 분장을 지우세요. 막을 올려라. 일그러진 이 마음. 무슨 말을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조차 없지만 그래도 할 건 해야지. 너는 사람이니까. 너는 어릿광대니까. 의상을 입어라. 얼굴에 알록달록 분칠을 해라. 웃어라, 어릿광대. 그래야 모두들 박수를 칠 테니. 레온 카발로 오페라 팔리아치 중에서. 긴 여행을 끝날 때 우리는 옷부터 챙겨 입습니다. 그리고 신발을 고르고 배낭을 꾸립니다. 그렇게 혼자서 하나하나 준비하는 과정부터가 이미 여행인 셈이지요. 그런데 내가 입고 갈 옷을 누군가 미리 정해버릴 때도 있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고 어떤 옷을 입을지 묻지도 않고 심지어 목적지까지 자기 마음대로 정해버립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주어진 의상을 입고 인생이라는 긴 여행을 떠납니다. 그리고 세상이라는 무대 위에서 주어진 의상과 분장에 맞는 역할을 하고 그것이 곧 자신의 삶이라 여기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내게 맞지 않는 의상은 날이 갈수록 무겁고 불편하기만 합니다. 관객이 아무리 박수갈채를 보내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서서히 아파갑니다. 자신을 환자라고 믿는 많은 사람들 중에서 정말 몸이 아픈 사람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들 중 대부분은 의상을 벗고 분장을 지우는 것만으로도 시선이 달라집니다. 오랫동안 꼭꼭 포장해온 자신의 껍질만 벗어도 세상은 다르게 보입니다.
어릴 때부터 아버지의 흐트러진 모습을 보며 자란 소녀가 있습니다. 술에 취해 싸우고 주정 부리는 아버지를 보며 소녀는 하루빨리 어른이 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성인이 되어 결혼을 하면 멀리 멀리 도망칠 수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어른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소녀는 매서운 결심을 합니다. 난 절대로 흐트러지지 않을 거야. 똑바로 살기, 모범생으로 살기, 공부도 잘하고 한치의 실수도 하지 않는 완전 무결한 사람으로 살아가기. 이것이 소녀의 다짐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소녀는 자신의 역할에 맞게 공주나 여왕과도 같은 의상을 걸치게 된 것입니다. 관객으로부터 언제나 찬사를 받는 존재로 살아가게 된 것이지요. 사람에게는 실수하거나 흐트러질 권리도 있다는 것을 소녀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고등학교, 대학교를 졸업하는 동안 그녀는 정말 아름답고 똑똑한 여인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한 남자를 만나 결혼을 했습니다. 원하던 대로 아버지의 그늘을 벗어날 수 있게 된 것이었지요. 하지만 그녀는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끝없이 불안하고 힘들기만 했습니다. 오랫동안 자신을 감싸고 있던 그 화려한 의상 때문에 내면을 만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자신을 포장하는 이유는 남의 시선과 남의 판단에 맞춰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자신과의 대면. 어둡고 불우했던 과거의 기억 때문에 모범생이라는 방어막으로 자신을 보호해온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닷가에서 자란 그녀는 아버지가 오랫동안 배를 타고 나가면 그때부터 엄마의 흐트러진 모습을 지켜봐야만 했지요. 엄마는 술을 마시고 동네 사람들과 큰 소리로 싸우곤 했습니다. 그런 엄마가 너무 부끄러워 그녀는 모범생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학창시절 내내 모범생 소리를 듣던 그녀는 결국 교대를 나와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모범생으로 사는 데에는 성공한 반면 자기 자신으로 사는 일에는 서툴렀습니다. 남이 어떻게 볼까라는 객관적 가치만이 최우선이다 보니 자기만의 시선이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옳다 그르다라는 기준마저 모호해졌지요. 그런 자기 부재가 그녀를 늘 괴롭혔습니다.
결정적으로 하나밖에 없는 오빠가 정신병원에 입원하면서 그녀의 심적 고통은 막바지로 내몰리기 시작했습니다. 오빠가 내뱉은 한마디가 결정타였지요. 엄마 때문이 아니야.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거야. 똑같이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여동생은 모범생으로 자라 마침내 교사까지 된 반면 자신은 과거의 어둠에서 끝내 벗어나지 못해 더더욱 괴로웠던 것입니다. 이런 모든 상황들이 그녀에게는 엄청난 멍해가 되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그녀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교사의 자격이 없어요. 아이들에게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를 가르쳐야 하는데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삶에 있어 자신의 시선과 기준이 없는 교사는 자격이 없으니 아무래도 그만둬야겠다는 것이 그녀의 생각이었습니다. 저는 몇 번의 만남이 있고 난 뒤 교사인 아내와 함께 그녀를 지리산으로 데려갔습니다. 함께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밥을 해먹었습니다. 그리고 늦은 밤 오두막에 둘러앉아 촛불을 켰습니다. 촛불은 어둠을 밝히는 구실도 하지만 내면을 비추는 거울 역할도 합니다. 다 큰 어른들이 깊은 산속 오두막에서 촛불 하나를 둘러싸고 앉아있는 풍경은 참 묘한 분위기를 자아내지요. 그렇게 촛불을 응시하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던 중 갑자기 그녀가 불쑥 물었습니다. 지금 나 어때 보여요? 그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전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꼭 미친년처럼 보이네요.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말해놓고 보니 정말 제대로 말한 것 같았지요. 좋게 좋게 둘러 말하는 재주가 없다 보니 가끔 그렇게 직격탄을 날리곤 하는데 어쩌다가 운 좋게 제대로 적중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경우지요. 그녀는 갑자기 배를 잡고 깔깔 웃기 시작했습니다. 눈에서는 눈물이 줄줄 흐르고 입에서는 깔깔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들켜버렸네. 평생 숨기면서 살았는데 이제야 적나라하게 드러났다며 아주 그냥 속이 시원하답니다. 촛불 사이로 오랫도록 만나지 못하던 자신과 대면하는 시간이 밤새 흘렀습니다. 저는 문득 어느 다큐멘터리 영화에서 만난 시 한 편이 떠올랐습니다. 나를 사랑한다면 나를 전부 사랑하라. 나를 사랑한다면 나를 전부 사랑하라. 빛이 있는 곳에서도 어둠이 드리운 곳에서도 나를 사랑한다면 나를 까맣게 하얗게 잿빛으로 초록빛, 황금빛, 그리고 진한 갈색빛으로 사랑하라.
낮에도 밤에도 먼동이 틀 무렵에도 열린 창문으로 나를 사랑하라. 나를 사랑한다면 나를 버리지 마라. 아니면 나를 사랑하지 마라. 둘세 마리아 루이나스, 날아가는 어떤 꿈의 감시원. 그윽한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세상의 모든 조명을 끄고 단 하나의 불빛만 바라봅니다. 내가 촛불을 바라보는 것인지 촛불이 나를 바라보는 것인지 모호해지는 그 순간, 살아오면서 내게 덧씌워졌던 무수한 장막이 걷히면서 비로소 단 하나의 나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 개의 가면을 쓰고 살아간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그중 좋아하는 가면이 있고 편안하게 느끼는 가면이 있고 그런 가면들을 벗지 않고 계속 쓰고 있으려는 경향을 압니다. 이 가면이 벗겨지면 내가 싫어하는 가면이 나올까봐, 사람들이 싫어하는 가면이 나올까봐 답답해도 벗지 않고 보이지 않게 내가 좋아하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가면만 씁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가면을 벗는 법을 잊어버렸습니다. 가면 안에 어떤 가면이 있는지 잊어버렸습니다. 문득 가끔 가면이 벗겨져 숨어있던 가면이 보일 때면 소스라치게 놀라 얼른 가면을 다시 씁니다. 그런데 가면놀이가 지쳐갈 때쯤 의문이 하나 생깁니다. 가면을 벗고 그 안에 가면을 벗고 또 그 안에 가면을 벗어버려 아무 가면도 쓰지 않은 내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공기가 얼굴에 닿는 느낌은 어떤 느낌일까? 내 민낯을 사람들이 본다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 그래도 나를 사랑해줄까? 나를 미워하게 될까? 기대 반, 두려움 반. 나는 어느 쪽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그러다 또다시 문득 사랑받기 위해서도 아니고 미움을 받지 않기 위해서도 아니고 가면 때문에 생긴 내 얼굴의 상처들을 치유하기 위해, 신선한 공기와 따뜻한 햇살을 느끼기 위해 가면을 벗고 싶다는 속삭임을 듣습니다. 그 속삭임이 나인지 어디서 들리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그저 그 소리를 따라가고 싶다는 작은 촛불 같은 불씨가 내 안에서 점점 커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은 느낌인가요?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창문이 없나 봐. 맘이 좀 답답한 밤. 잘해야 해. 그 말이 무거워. 두꺼운 가면 속에 숨겨둔 내면 얼굴 어설프면 좀 어때? 음, 그게 나인데. 괜찮아. 잠시 벗어도 너의 맨 얼굴로 음, 숨 쉬어도 돼. 그대로도 좋아. 남들의 시선이 자꾸 신경 쓰여. 웃는 표정 말고 음, 나를 찾을래. 두꺼운 가면 속에 숨겨둔 내면 얼굴 어설프면 좀 어때? 음, 그게 나인데. 괜찮아. 잠시 벗어도 너의 맨 얼굴로 음, 숨 쉬어도 돼. 그대로도 좋아. 어둠이 드리워도 잿빛의 나라도 음, 다 괜찮아. 다 괜찮아. 괜찮아. 잠시 벗어도 너의 맨 얼굴로 음, 숨 쉬어도 돼. 그대로도 좋아. 어둠이 드리워도 잿빛의 나라도 음, 다 괜찮아. 다 괜찮아. 괜찮아. 잠시 벗어도 너의 맨 얼굴로 음, 숨 쉬어도 돼. 그대로도 좋아. 맨 얼굴 위로 부는 바람 음, 편안해.